안녕하세요. 사랑의 바자회가 성산리에 열심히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쁘게 장착한 것도 여기서 물건을 많이 개입했기 때문이죠. 전화 와요?
아현교회 사랑합니다.
아현교회 사랑합니다.
아현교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아현교회 사랑합니다.
음, 예, 사랑.
아현교회 사랑합니다. 아현교회 사랑합니다.
<laughs>
되기 싫어.
그래, 자연스럽게 해야지. 그렇게 하면은 또 다들.
저, 잘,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네.
뭐, 어떤 거 드셨어요?
이거 소고기, 얼큰 소고기 뭇국.
어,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이거가 육녀전도에서.
육녀전도에서요.
육녀전도에.
음.
진짜 맛있나 봐요. 다 드셨네요.
음, 너무 맛있어요.
네. 반찬도 맛있고요.
감사합니다. 육녀전도회 권사님들에게 한마디.
힘든, 힘든 건데, 응? 싫다 하지 않고 잘해서 너무 감사하다고.
음, 알겠습니다.
음.
제가 전해드릴게요.
네네네.
어, 저도 육개장 이 국물이 너무 시원하고 구수하고 좋아요.
아, 이번 바...
아, 예, 너무 예, 보람되고요. 좀 몸은 좀 힘들지만 그래도 보람되고 또 어려운 분들 돕는다는 데 의미가 있으니까 예, 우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열심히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안녕, 안녕히 계세요.
어떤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요. <laughs> 아, 우리 아현교회요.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목사님도 좋으시고요. 우리 아현교회 꼭 한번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목사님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네.
이번 사랑의 바자회 어떻게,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번에요? 일단은 교회에서 이렇게 이웃을, 이웃들을 위해서, 여보세요?
아, 역광이에요. 예, 예. 예, 여보세요?
어디 봐야 되죠?
<laughs> 여기요, 여기요.
아, 여기.
예, 예.
이웃들을 위해서 이렇게 바자회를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우리 우리 사랑의 그 바자회를 하게 돼서 아현교회에서 너무나 어, 힘이 되는 이렇게 이웃사랑을 하게 돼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쁜 마음으로 동참하고 있어요.
예. 여기 어떤 거 파는 거예요?
우리는 호박죽하고 팥죽이.
아, 근데 엄청 많이 팔렸네요?
네, 많이 팔았습니다.
큰일 났네, 이거.
잘 되고 있어요.
<laughs> 아주 기뻐 보이십니다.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안녕하세요.
찍지 마, 찍지 마.
남준 집사님.
나 찍지 마.
네, 남준 집사님.
네. 안녕하세요.
인터뷰하고 있거든요.
네. 인터뷰.
사랑의 바자회 어떻게, 어떻게,
아, 갑자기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랑의 바자회에 오신 우리 교회 안 다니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우리 교회 자랑.
아, 우리 교회 자랑이요? 어, 우리 교회는 일단 목사님이 너무 좋으십니다. 그래서 아,
그 목사님이 한 명이 아니거든요. 어떤 목사님이 좋으신지.
어, 일단 담임 목사님 너무 좋고요.
예.
그리고 지금 앞에 계신 김진태 전사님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리고 부목사님들 말씀 너무 좋으시고요. 우리 교회는 너무 사랑과 은혜도 넘치고 어, 너무 공동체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이만 하겠습니다.
예, 우리 아현교회는 사랑의 교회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디 갔어요?
일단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게 너무 보이고 뭔가 다른 선생님들도 엄청 아이들 위해서 노력하신 게 보여가지고 너무 저는 준비한 게 많이 없지만 제가 대신 뿌듯하고 즐겁습니다.
친구들 반가 반가. 오늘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못 모였는데 오늘 코로나도 이렇게 많이 잠잠해지고 그렇게 우리 그 바자회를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걸 다 끝나고 우리 친구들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교회에서 우리 다시 만나요. 반가워요.
바자회를 준비하면서 먼저는 우리 여전도 회원들이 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고 어, 기쁨으로 섬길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를 했고요. 어, 특별히 이제 이 바자회에 찾아오는 모든 분들이 우리 사랑의 수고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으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또 이렇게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여러 어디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게 좋잖아요.
아, 저희가 두 군데 불우이웃 돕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자회를 시작했고 많은 분들이 협조를 많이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봉사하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너무 행복하네요. 세 번째 삼 년 만에 하는 건데 다들 그냥 파는 사람도 좋고 파는 사람도 행복하고 참 좋네요.
아, 조금 힘들긴 하지만 또 우리 수익금이 좋은 곳에 쓰인다고 하니까 지금 보람되게 하고 있습니다.
음.
회원들하고 힘 합쳐서.
몇 년 만에 이게 다시 재개하니까 좋고요. 그리고 규모가 되게 커졌네요.
네. 네.
이번 사랑의 바자회를 통해서 저 아현성결교회가 더욱더 더욱더 하나가 되고 또 많은 지역사회에 도움이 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준비하는데 연합회에서 준비했는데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그 수익금을 어, 정말 어려운 이웃들에게 유익하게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 교회가, 교회가 너무 위축돼 있었는데 이 자선 바자회를 통해서 어, 더욱더 활성화되고 그동안 비대면으로 예배를 보았던 우리 성도님들이 교회에 또 참여하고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제 코로나가 끝났으니까 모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전도의 바자회를 통해서 이웃사랑이 넘쳐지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문은 좁고 생명의 길은 참 험하죠. 세상 사람들 그 문을 향하지만 우리 예수 따라가리. 구원으로 구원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 향해 걸어가요. 영생으로 인도하는 생명길 함께 걸어가요. 답이 없는 갈등과 불안함에 두려워 떠는 모습 그대로 나를 부르신 내 주님 따르며 믿음의 이 길 걸어가요. 구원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 향해 걸어가요. 영생으로 인도하는 생명길 함께 걸어가요.
많은 사람들이 내게 말을 하죠. 여기에 넓은 길 편한 삶 다 있다고. 어디로 갈지 몰라 엉킨 내 맘. 주 앞에 설 때 나는 깨달았네. 그 길의 끝은 허무함뿐. 나 주를 따라 함께 걷다 보면 부르신 그 나라에 한 걸음 더 나아있죠.
구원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 향해 걸어가요. 영생으로 인도하는 생명길 함께 걸어가요.